안녕하세요, 다솔맘 입니다.
다솔파파.
이제 점점 날씨가 더워지면서 옷이 가벼워지고 있죠. 그 잠깐을 위해서 몸을 만드는 것보다 멀리 보고 오래오래 요요 없이 몸매를 유지할 수 있으려면 기초대사량이 높아야 돼요. 오늘은 그 기초대사량을 확실하게 높일 수 있는 운동 루틴을 가져왔어요. 마음 굳게 먹으시고 이번 운동 끝나면 여러분 살 안 찌는 체질로 바뀔 겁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 영상 적어도 한 달, 두 달 꼭 하셔서 슬림 탄탄한 몸매 여러분 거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자, 스쿼트부터 갈 거예요. 오십 개만. 시작! 후. 천천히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자, 발 뒤꿈치에 무게중심을 실어서 일어날 때 엉덩이 딱딱해질 때까지 조여주세요. 자, 무릎 앞으로 나가지 않게 고관절 뒤로 접어서 밀어주세요. 엉덩이를. 마시고 내쉬고 코어에 힘주고 상체를 가능하면 정면을 향할 수 있도록 무릎 앞으로 나가지 않게 고관절 뒤로 밀어넣기. 엉덩이 뒤로. 등 운동까지 같이. 자, 열 개 나왔어. 자, 관절 힘, 무릎 힘 말고 엉덩이 힘, 허벅지 근육 힘으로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리면서 일어나세요. 끝!
야.
자, 바로 타바타 이어갈게요. 허벅지가 일명 돌려 깎아지는 운동 루틴이에요. 화이팅! 자, 발 넓이 넓게 안쪽 허벅지 차렷 펄스. 무릎 발가락과 같은 방향으로 내려가기. 일직선상에 나올 수 있도록. 오! 다음 런지. 자, 오른쪽 발 앞으로 up. 자, 오른쪽 발 뒤꿈치 힘주고. 자, 앞에 있는 다리, 엉덩이, 허벅지 운동.
아야, 씨, 왔어, 벌써.
벌써? <laughs>
야, 씨.
화이팅!
왔어, 왔어.
자, 반대쪽. 자, hip up의 제일 좋은 동작이 뭘까요? 런지.
런지. 으아.
와. 자, 이제 바깥쪽 승마살 빠지는 동작. 사이드에서 스쿼트. 자, 앉았다가 앉고. 하나, 둘, 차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 일 세트 끝.
어, 펌핑된 벌써?
안쪽 허벅지.
펄스. 더블. Up. 자, 바닥을 발 뒤꿈치로 찢는 느낌으로 일어나세요.
아,
자, 런지.
아,
후. 와, 주사 맞은 것 같은 느낌. 자, 반대쪽 발. 무릎 앞으로 나가지 않게.
아.
벌써 반 이상 끝냈어요.
한 번만 더 하면 되나요?
네.
아,
마지막 동작, 사이드. 자, 앉아서.
아, 끝난 줄.
차렷. 후. 아.
아유, 좋네, 타이밍이. 어? 야, 가고 있는데 보면 해야 되잖아. 딱 좋아, 타이밍.
아. 자, 마지막 세트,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안쪽, 안쪽 허벅지.
우와.
오, 빵빵해졌어요.
네.
입체적으로 빵빵해졌어. 여기, 여기로.
오른발. 후. 발 뒤꿈치로 꾹 눌러서 엉덩이 주사 맞는 느낌이 있어야 돼. 아!
아, 주사를 몇 대를 맞는 거야.
여기가 이렇게 늘어, 늘어났다가 up, 늘어났다가 up, 이렇게 이완 수축. 그래서 hip up이 쫙 될 수 있게. 자, 마지막. 마지막 런지. 발 뒤꿈치로 일어나기. 엉덩이 이완, 수축, 이완, 수축. 우와. 자, 마지막.
삐진, 아, 삐진 거 아님.
진짜 마지막 동작. 우와, 땀. 화난 거 아니에요? 앉아서 사이드, 사이드. 차려. 차렷 할 때 엉덩이 힘. 차려. 딱딱하게. 아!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